네, 여러분 환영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태극기 혁명 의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국회 본회의장이 며칠 동안 전쟁터가 됐습니다. 이 더불어민주당 이 오팔육 주사파 세력들이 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법 개정과 공수처법을 어제 오후 본회의에 상정을 해가지고 빠르면은 월요일 십육 일 또는 화요일 날 십칠 일 날 통과시키겠다는 계략을 꾸몄더랬습니다. 그런데 그나마 자유한국당이 이번에는 좀 뭐 투쟁을 좀 했습니다. 나경원이 해서 심재철이로 바뀌고 나니까 그래도 조금은 달라졌습니다. 본회의장 앞에서 농성을 하고 우리를 밟고 가라 프랑카드를 들고 이틀 밤을 세웠고, 그리고 협상도 하면서 어쨌든 또 필리버스터를 하겠다고 또 협박도 하고 해서 밀어놨습니다. 다음 임시국회 일정도 아직 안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아, 이게 가면 안 되는데.
최소한 임시국회 소집 삼 일 전에 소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 십구 일까지 한 일주일 정도는 시간을 벌어놓고 다행히 공수처법이 예, 지난 어제 처리가 되지는 못했습니다.
아무,
그런데 지난번에도 말씀을 했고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은 필리버스터라든가 이런 것은 법안의 처리를 지체시킬 뿐이지 법안 자체를 폐기하거나 저지할 수 있는 마지막 수단이 아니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아, 반갑습니다.
자, 얘들이 예산을, 예산안을 지난 십 일 날 처리한 거 보셨잖아요. 아예 자유한국당 없애버리고 지들끼리 해치울 수가 있습니다. 보여줬잖아요. 앞으로 공수처법도 이렇게 통과시키겠다는 겁니다. 자, 이 대목에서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작년 예산이 올해 예산이죠. 사백육십 조였습니다. 그런데 내년 예산이 오백십이 조로 무려 육십이 조나 뛰었습니다. 십한 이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내년에 얼마를 세금으로 받아들일지 이른바 세입을 확정도 안 해놓고 쓸 돈만 가지고 예산을 무려 육십 조나 올려가지고 지들끼리 통과를 시켜놨습니다. 여러분, 이런 예산은 대한민국 생긴 이래 처음입니다. 벌써부터 육십 조는 국채를 발행해서 때우겠다 적자 예산을 짜놨습니다. 내년 선거 겨냥한 예산이죠. 그냥 내년 선거 때 시골에 경로당에 계시는 할머니 할아버지들 막 그냥 세금으로 갖다 퍼다 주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무려 한꺼번에 예산이 육십 조나 뛰었고 그 바람에 국가 부채가 지금 팔백 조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이런 예산을 자유한국당을 빼버리고 지들끼리 통과했죠. 그 방식이 뭐냐? 여러분, 요즘 신문에 보면은 사 플러스 일 이렇게 돼 있죠. 사 플러스 일이 뭐냐?
이런 뭐예요? 민주당이고요. 사는 뭐냐? 군소정당이 몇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저 손학규가 이끌고 있는 바른미래당이라는 게 국회의원 여덟 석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심상정이 가는 정의당이 여섯 석 있습니다. 그리고 민평당이라고 전라도에서 당선된 정당이 있었는데 거기에 다섯 명이 있고요. 그 민평당에서 떨어져 나와서 박지원이하고 지금 대안신당이라고 하는 데가 여덟 석 있습니다. 여기에 무소속으로 손혜원이 이런 애들이 있죠. 이런 것들하고 다 합쳐가지고 백육십삼 석을 지금 딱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국회 의결 정족수가 절반으로 백사십팔 석이면 됩니다. 그러니까 백육십삼 석 과반수 의석을 딱 확보해놓고 이걸로 다 해치우겠다는 겁니다. 이걸로 예산안을 십일 날 날치기 통과시킨 겁니다. 자, 여러분, 대한민국이 의회 민주주의를 채택한 지난 칠십여 년간 우리 나름대로 엄청난 민주주의의 발전을 이루어왔습니다. 미국에 물론 민주공화 양당 체제를 우리가 많이 본땄지만은 결국 국회 의회주의의 핵심은 협상하고 절충해서 마지막에는 서로 양보해서 하나의 여야 합의안을 만들어내서 정치를, 정책을, 법안을 만들고 정책을 이끌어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야당이 뭐냐? 야당. 여당이라는 거는 집권 여당, 지금으로 따지면 민주당이죠. 여기에 야당이라는 거는 제일 야당을 의미합니다. 자, 지금 현재 자유한국당 백팔 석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하나하나 말씀드렸죠. 바른미래당 여덟 석, 다섯 석. 이것들은 뭐냐? 쉽게 말하면 범여권 좌파들이지 않습니까? 이건 기생충 정당이에요. 이거를 자유, 야당이라는, 야당이라, 여야 합의라고 그럴 때 야당은 자유한국당을 말해야 되는데 그 백팔 석 가진 제일 야당을 없애버리고 나머지 기생충 정당 네 개를 모아갖고 백육십사 석 과반수 만들었다고 지들이 마음대로 헤쳐먹겠다는 게 바로 예산안이고, 그리고 공수처법하고 연동형 비례대표제도 다음 주에 날치기 처리하겠다고 지금 큰소리 치고 있는 게 바로 지금의 여러분 현실인 것입니다. 연동형 비례대표가 어떻게 되는 건지 너무 복잡합니다. 그러나 간단히 이렇게 설명합니다. 지금까지는 지역구 국회의원 당선을 기준으로 해서 비례대표가 사십칠 명인데 일 당과 이 당이 그 지역구 의석대로 비례대표를 갖고 갔습니다. 그런데 연동형으로 가면은 정당 투표제를 중심으로 의원 정수를 정하고 비례대표가 한 오십 석, 육십 석 나오는데요. 이거를 제일 당, 이 당이 갖고 가질 않고 전부 이 말하자면 군소 정당에 나눠주는 겁니다. 이런 방식대로 하면은 지금 현재 정의당이 얻고 있는 칠 퍼센트 지지율을 가지고 계산을 해보면은 내년 사월 선거에서 그렇게 간다면은 비례대표를 최소한 열다섯 석 이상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연동형의 또 한 가지 한, 이 꼼수가 뭐냐면요. 어느 정당도 과반수를 절대 못 얻게 되어 있습니다. 그 민주당이나 지금 한국당은 지금 현재 의석보다도 손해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비례대표를 못 가져가니까. 근데 왜 이거를 하자고 그러느냐? 민주당 입장에서는 내년 선거에서 자유한국당한테 예를 들어서 한 석만이라도 지면은 완전히 여소야대로 가지 않습니까? 그거를 피하기 위해서 무조건 방금 말씀드린 바른미래당, 정의당, 뭐 민평당, 호남 출신 정당 이런 것들을 항상 끌고 다니는 기생정당, 기생충정당, 이중대, 삼중대로 끌고 가서 한마디로 말해서 좌파연합 백육십 석 이상을 확보해가지고 무조건 여당으로 장기 집권하겠다는 업무가 바로 연동형 비례대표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하시죠? 지금 백육십삼 석을 확보해놓고 과반수 됐다고 마구제비로 지들이 지금 다 헤쳐먹겠다는 게 바로 연동형 비례대표제의 문제점이에요. 그리고 이게 종합적으로는 선거법 개정이거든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축구 시합을 하는데 한쪽 팀에만 유리한 룰을 정해놓고 저쪽 팀은 쳐다도 안 보면 시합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심지어 지난 유신시대, 무슨 권위주의 정부시대 오공 때도 선거법 개정만큼은 여야 합의로 만들었습니다. 그때 야는 말씀드렸죠. 제일 야당입니다. 이런 짓을 칠십 년 우리 민주주의 역사에서 다 제일 야당을 없애버리는 완전히 막가파시게 상식도 없고 양심도 없고 완전히 의회주의를 무시하는 폭거를 지금 민주당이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여기 선거법에 연동형 말고 또 하나 숨어 있는 게 있습니다. 여-, 선거 연령이 현재 열아홉 살인데 만 열아홉 살에서 열여덟 살로 하나 내립니다. 그래 되면은 지금 고삼이 내년에 선거 투표권 생깁니다. 그래 되면 어떻게 됩니까? 고등학교 전교조 교사들이 나와서 학교에서 이제 수업 시간에 누구 찍으라고 선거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완전히 고등학교가 오염됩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자 이렇게 해갖고 내년 선거 우리 우파 진영이 이길 수 있겠습니까? 저는 솔직한 이야기로 내년 선거 우리가 과연 이길 수 있는가 참담한 심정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공수처법 한마디만 더 하죠. 공수처법이 얼마나 무서울 거냐. 자, 여러분, 조국이, 우리 조국이 구속 언제 되냐 쳐다보고 있죠. 조국이가 검찰에 나와서 묵비권 행사하면서 진술 거부하고 검찰이 소환해도 안 나가고 계속 미루고 있지 않습니까? 왜 그런지 압니까? 바로 공수처 통과되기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공수처법이 통과되면은 공수처가 검찰보다 세니까 야, 조국이 사건 우리로 이첩해, 정경심이 우리 이첩해. 여러분, 그래 되면은 금년 연말께 정경심이 보석으로 나오는 거 보고 조국이 그냥 무혐의 처리되는 걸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공수처법입니다. 자, 이런 장난을 치고 지금, 지금 터져 있나 한 말씀만 더. 자, 작년 지방선거 때 울산 김기현 시장을 떨어뜨리기 위한 울산 선거 개입, 이거는요 삼 일오 부정선거가 무색할 정도의 정말 대한민국 생긴 이래 최대의 부정선거 관건선거이자 공작선거입니다. 자, 송철호라고 문재인이 옛날 노무현이 송철호 문재인이가 부산 울산 지역에 단짝 사명 삼총사를 했대요. 그 송철호 한번 당선시켜 주려고 문재인이가 개인적으로는 형, 형 하는 사이랍니다. 송철호 작년에 당선시켜 주려고 그 일 년 전인 십칠 년부터 작전을 짜가지고 시나리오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선거 공약부터 다 만들었죠. 그래서 내놓은 공약이 그쪽에는 산업도시니까 공공병원을 차려서 산재 근로자들을 치료해 주겠다. 이 병원 만들기로 정책을 공약을 내세웠고 송철호가 문재인이가 내려가서 공공병원 필요하다고 거들어주고 행자부 장관이 내려가고 보건복지부 장관이 내려가고 아예 선거운동을 노골적으로 해줬죠. 그뿐입니까? 자, 그 김기현 시장의 동생이 건설업에 종사했는데 어, 어느 업자 뭐 이렇게 허가를 내주고 삼십억 리베이트를 받기로 했다. 그 소문이 돌아가지고 이미 일 년 전에 검찰, 경찰 조사받아서 무혐의로 처리된 사건을 작년 봄에 다시 또 청와대에서 오다가 내려가서 그게 이른바 청와대 하명수사 아닙니까? 그래서 김기현 시장이 후보로 확정되는 그날 시장실을 비서실을 압수수색을 해서 말하자면 압수수색을 벌이고 동생 수사한다는 기사가 매일같이 선거 동안에 신문지상에 나오고 그러면 누가 봐도 아, 저 김기현이라는 놈도 시장하면서 동생 시켜갖고 뭐 한 건 헤쳐먹은 게 있는 모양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떨어뜨리고 송철호를 만들어놨잖아요. 청와대가 직접 개입한 부정선거는 대한민국 역사상 없었습니다. 자, 내년 선거 때 이런 짓거리 안 한다고 여러분 보장할 수 있습니까? 과연 내년 선거 또 이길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께 한번 묻습니다. 자, 더불어민주당에 민주가 있습니까? 크게 하세요. 더불어민주당에 민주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심상정이 정의당에 정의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손학규 바른미래당에 바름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전교조에 제대로 된 선생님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민주노총에 노동자가 있습니까?
맞습니다.
청와대에 대통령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가짜 세입자 부부가 들어와서 무단 점거하고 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자들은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을 해체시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여러분, 우리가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습니다. 끝까지 투쟁합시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뒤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싸움은 반드시 이깁니다.
맞습니다.